지금은 또 아프리카 시청자이신 마왕님께서 이렇게 많은 것을 맡겨주셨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오색 손상복구를 위해서 무기를 이렇게 많이 모아 두셨어요. 근데 요게 빛나는 강화석이 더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분께서 전설 세트를 오늘 완성을 하십니다. 맹천 목걸이로 완료가 되시고 요 강화를 저한테 맡겨주셨어요. 그래서 요 강화를 최대한 높게 띄워 드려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소령 이게 지금 도전을 한 번을 준비를 해 주셨습니다. 그냥 합성만 딱 누르면 돼요. 깔끔하겠죠. 성장의 잉어를 노려보려고. 왜냐하면 모든 게 다 있으시니까. 요렇게 준비가 되어 있으신 상태이시고, 이제 손상복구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극마만 강화를 좀 할게요. 그리고 오케이. 저 구강이라. 오케이. 극마는, 좋고요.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좋습니다. 나쁘지가 않고, 지금 손상복구를 위해서 지금 이렇게 하는 겁니다. 손상복구 오색을 15강이 손상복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극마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9강 터졌고, 지금 66% 확률이 나쁘지 않게, 50%도 나쁘지 않게 터지고 있거든요. 전설 느낌 괜찮습니다. 한 번에 10강이 돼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전설을 할 때는. 10강 올라가자는 거 좋고요. 10강, 한 마리가 10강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옷에 이게 5강 차이가 날 때부터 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최소 10강이 돼줘야지 재료로 넣을 수가 있어요. 아이고야, 강화가 어찌 됐든 간에 우선 한번 손상복구를 한번 볼까요? 하나를 넣게 되면 3.6%, 턱도 없습니다. 굳이 할 필요, 네, 각이 안 나오면 굳이 안 하도록 할게요. 이거는 백야권까지만 빛강화석 한번 써보고요.
오늘의 66%의 확률이 나쁘지 않습니다. 8강. 50, 잠시만요. 50% 두 번 갑니다. 지금 어차피 오색은 잘, 각이 안 나와요. 지금 6강에서 8강 한번 갈게요. 제발. 깔끔하게. 소모가 없이. 어차피 오색은 지금 재물이야. 오색을 손상복구를 안 해도 돼. 무조건 전설이 잘 돼야 됩니다. 3, 2, 1. 어휴, 전설할 때는 내가 심장이 떨린다. 심장이 떨려. 50%의 확률이기 때문에 와리가리를 좀 칠게요. 와리가리를 쳐가지고 본주님이 최소한 10강에서 할 수 있게 해야 되거든요. 지금 맹룡검을 빛나는 강화서 굳이 건들지는 말까? 굳이 건들지는 말까? 한번 볼게요. 재물 한번 받쳐보고. 실패? 66%가 성공을 하고 있고요. 66%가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설이 지금 50% 확률이거든요. 아이고야. <laughs> 내성검이 왜 이러죠? 내성검이 왜 이러죠? 내성검이 10강으로 올라가네요. 이럴 것 같았으면 아까 전에 백야검을 강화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왜 그런지 아십니까? 내가 왜 이거를 강화를 하고 있겠어요? 이거 보시면 빛나는 강화석이 한 개가 부족했습니다. 그 부족한 한 개를 위해서 이 강화를 해가지고 완벽한 마스터피스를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겁니다. 10강이 딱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백야검을 이제 강화를 할 수가 있게 되었어요. 딱 4개가 나오거든요. 약간 재물이 되어야 할 아이들이 쭉쭉쭉쭉 올라가는 거 보니까 아주 기분이 흐뭇하네요. 10강으로 올라가 버려요. 얘도 그러면 재물로 뭐 할 수는 없겠네요. 10강만 지금 오지게 많아서 손상복구를 할 수가 없어요. 지금 보시게 되면 5강이 차이가 나더라도 이거 싹 다 넣어도 50% 안 나올 것 같거든요. 네, 여러분들 손상복구가 최하값이 있네요. 그냥 최하가 3% 등급이랑 상관없이 3% 정도네요. 그냥 돌리세요. 아, 강고라고요?
66%. 안 될 때 안 되거든요. 아, 50% 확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50% 연속 두 번 터질 때 한번 가보고 싶거든요. 전설이 이렇게 할 만한 가치가 있어요. 이렇게 시간을 끌어서 10강으로 올라가야 되는 템입니다. 66% 오늘 오지게 잘 되네. 오케이. 한 번만 더 실패하면. 제발 실패해줘. 50% 확률. 연속 두 번 실패할 때 가고 싶거든요. 쉽지가 않아, 쉽지가 않아. 연속 두 번 실패할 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설은 신중하게 해야 돼요. 선상복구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게 본주님께서도 9강이 있으시거든요. 9강이 두 개나 있어요. 한번. 오늘 50% 확률 좀 따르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겠습니다. 제발 한 방에 10강. 한 방에 10강. 한 방에 10강. 아니면 차라리 실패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9강이 완전 극악이기 때문에 무조건 10강. 3, 2, 1. 50% 확률 바로 안 들어갈게요. 이게 안 될 때 안 되더라고요. 안 될 때 안 돼가지고, 안 될 때 안 돼서 조금 지나간 다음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재물이 오지게 잘 뜨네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9강에서 9강 올라가는 게 오히려 더 나쁠 수 있습니다. 50% 확률에서 바로 10강으로 올라가줘야 돼요. 오케이, 갑니다. 오늘의 확률 나쁘지 않습니다. 무조건 전설이 잘 돼야 돼요. 3, 2, 1. 10강. 와! 이게 여러분들 이게 저 특수 옵션이 붙기 때문에 10강이 되는 거랑 안 되는 거랑 천지 차이가 있습니다.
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왕님. 지금 그 로스님이 태산참을 사셨는데 8강이 되셨어요.
아리따따따.
이게 전설이 지금 9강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10강 올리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이게 과연 몇 강까지 갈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저희요, 제 꾸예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블랙님 갑니다. 아까 전에 잉어를 끼고 비무를 하신 거 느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설이기 때문에 빛나는 장식구 강화석을 어느 정도 진행을 할게요. 갑니다.
여기서 12강이 뜨면 대박입니다. 아니어도 11강 떠도 됩니다. 블랙망인데, 블랙님 오늘 명예복구 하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아씨, 블랙님, 블랙님 거는 실패했습니다. 블랙님 거는 실패하셨고, 지금 보시게 되면, <laughs> 대도님 거 한번 가봅니까? 실패했어요. 오른쪽 거는 실패했습니다. 오른쪽 거는 실패했고, 왼쪽 거 가봅니다. 똑같이 전설이기 때문에 빛나는 장신구 강화석으로 가요. 지금 기회가 두 번이 남았고, 성공 확률이 3분의 1. 전설 수호령을 4개를 넣었을 때 성공하는 확률이랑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돼요. 아까 전에 실패했기 때문에. 갑니다. 3, 2, 1. 조금만 올라가 주지. 한 번만 올라가 주지. 하나 더 까세요. <laughs> 하나 더 깔아주세요. 아, 제발 한 번만 따가지고 강화 한 번만 더 하게 해줘. 제발, 제발, 제발. 갑니다. 3. 왜냐하면 세 번에 지금 10강에서 세 번의 도전을 하는 거예요. 근데 빛나는 강화석이 약간 확률이, 제발 세 번에 한 번이면 9강에서 10강 올라가는 확률이야. 그럼 무조건 한 번쯤은 돼줄만 해. 될 거면 된다. 3, 2, 1 갑니다. 와! 좋습니다. 좋습니다. 11강 우선 뛰었고요. <laughs> 마왕님이 이렇게 응원을 해주시는데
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나이따따따.
12강 깔끔하게 돼서 본주님이 또 좋게 12강, 13강까지 갈 수 있게 확인해 봅니다. 3, 2, 1. 아무, 아무, 아무. 아, 요렇게 되었지만 문파하우스에서 했던 모든 강화는 11강화로 맞춰진 거 보니까 그래도 좋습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11강 아주 좋아요. 갑니다. 남자 아인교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바로 갈게요. 이분은 특수방송도 많으시고 그냥 뽑으시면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바로 갈게요. 아! 죄송합니다. 말렸어야 됐는데. 하지만 이거는 중요하지가 않아요. 중요하지가 않고요. 영웅 다 준비해 놓으신 상태시고 전부 다 다 있어요. 그냥 모자랄 게 없으신 분이십니다. 1% 상위 0.0001%를 노리시는 분이세요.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소령 그냥 깔끔하게 성장의 잉어가 나오면 돼. 한 번에 나오면 제일 좋고, 전설이 성공을 하면 특수 옵션 변경도 있습니다. 근데 한 번에 뽑히면 좋을 것 같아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3, 2, 1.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